에밀리 로즈 선생님, 어느 대학 나오셨어요?
그냥 평범한 대학교요.
평범한 대학이요? 방금 하버드 나온 사람 면접 봤는데요. 그 사람에 비해 선생님만의 장점이 뭐죠?
하버드? 와, 진짜 똑똑하게다. 저
알겠습니다. 결과는 나중에 알려드릴게요.
그 사람한테는 사장님이 선택받는 거겠지만 저한테는 사장님이 영원한 1순위예요.
계속해봐요.
저렇게 똑하면 언젠간 사장님 자리 뺏을 거예요. 근데 저는 영원히 사장님 아래 있을게요.
그건 좀 그렇고 하버드 나온 인재를 놓치면 아깝잖아요.
그 사람한테 월급 얼마나 줄 건데요?
아직 몰라. 근데 최소 1만 달러는 줘야 할 거야.
저는 1,000달러만 주세요.
네?
그 사람이 아무리 똑똑해도 저만큼 착하진 않을 거예요. 게다가 부하 직원은 너무 아는 놈 뽑으면 안 돼요. 나중에 고소당할 수도 있어요.
맞네.
그리고 너무 잘해주면 안 돼요. 너무 잘해줘도 배신만 키우는 법이죠.
뭐요?
교장 선생님, 생각해보세요. 저를 떨어뜨려도 아무도 뭐라 안 해요. 근데 하버드 나온 사람 떨어뜨리면 평생 자랑할 수 있잖아요.
오케이, 좋아요. 그럼 선생님이 담임하세요.